오, 베이컨을 빨아들인 다음에 여기서 대출을 하면
오케이.
아, 베이컨이 낙사가 되진 않고 베이컨한테 풀 콤보를 때리면, 와, 뭐야, 한 번에 백삼십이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게 말이 안 돼. 엄청 세 이게. 오늘은 라쉬가 rework가 됐다고 하는데 어, 어떤 게 바뀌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얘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얘를 쓰는 사람이 이번 주 무료 아니면 거의 없었을 텐데 어떻게 rework가 됐을지 궁금하네. 라쉬의 올가미는 사십칠 개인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을지 보면은, 오, 날아갈 때 갈고리총 소리가 나면서 쿨 타임이 있어요. 베이컨한테 던져보면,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바로 라시 코앞까지 베이컨을 데리고 와요. 이렇게 베이컨이 있고 높은 곳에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블록 끝에 가준 다음에 올가미로 베이컨을 당기면, 오, 뭐야, 베이컨 이상해져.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무튼 베이컨이 낙하 데미지를 받아요.
Nice.
이렇게 베이컨은 떨어지면서 낙하 데미지를 받고 나는 이렇게 내려가면은 베이컨보다 많은 체력으로 베이컨을 잡을 수 있겠죠. 올가미를 사용하면 어, 이동기 키트를 가진 뉴지, 보이드, 제이드는 칠 초 동안 그 스킬을 쓸 수 없다고 하네요. 와, 이거 이동기 키트 사냥꾼이잖아. 이게 사거리가 엄청 긴 것 같아. 그래서 사체에 맞기만 하면 이렇게 베이컨을 끌고 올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라시 rework를 알아봤고, 그러면 럭키블록에 추가된 청소기를 한번 알아보면,
어? 그거 이상한데?
이 진공청소기는 공피 아이템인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럭키블록을 까야 되나?
Somebody help me!
진공청소기는 나오진 않았고, 어, 여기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네. 보라색 상자에서 나오려나? 그러면 보라색 상자에서 한번 다시 까보면, 아, 보라색 럭키블록에서 나오네.
Nice.
진공청소기. 오, 이 vacuum이라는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인지 한번 베이컨한테 가볼게요.
오케이.
그래서 오, 베이컨을 빨아들여 버렸어.
Somebody help me!
이렇게 나오는데 베이컨이 체력이 뭐 달거나 하진 않아요. F 버튼으로 베이컨을 흡수한 상태에서 돌아다닐 수 있어. 아, 이게 소모품이네. 그리고 두 번밖에 못 써. 다시. 오, 베이컨을 빨아들인 다음에 여기서 배출을 하면 아, 베이컨이 낙사가 되진 않고 그 자리에 있네요.
재밌다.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베이컨을 빨아들인 다음에 와, 높이 올라가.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베이컨을 줄여주면 <laughs> 되게 재밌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자판기 관련 변경사항이 있는데 이게 팔 에메랄드라서 가격이 부담스러웠는데 이제 육 에메랄드로 바뀌었어요. 한번 뽑아보면
제발 나와라.
이렇게 곰발톱이 나왔고, 어, 이제 자판기에서 더 이상 도도새가 나오진 않는데 자판기 블록에서는 도도새가 보이네요. 그리고 곰발톱이 버프가 됐는데 한번 버프를 확인해 보면 기본 공격 데미지가 증가가 됐어요. 무려 사십칠. 베이컨한테 풀 콤보를 때리면 와, 한 번에 백삼십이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게 말이 안 돼. 엄청 세 이게. 그래서 웬만하면 곰발톱 콤보에 두 번이면 죽어. 곰발톱이 되게 좋아졌습니다.
Nice.
다음으로는
Nope. Nope.
라이프 스틸. 라이프 스틸이 너프가 됐는데 enchant를 확인해보면 어, 이전에는 한 번 공격하면 삼씩 세 번이 올라갔는데 이제는 이씩 두 번이 차요. 이렇게 이씩 두 번이 차서 백십밖에 안 돼. 예전에는 쉴드량이 이십오여서 백이십오였고 구씩 흡혈을 했었는데 이제 흡혈량이 감소를 했습니다. 라이프 스틸이 너프가 돼서 밸런스가 맞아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Nice.
다음으로는 클랜 채팅 기능이 생겼는데 뭐 이렇게 클랜원들이 볼 수 있는 챗 탭이 생겼고 입력을 해보면 모든 클랜원들이 볼 수 있는 채팅을 칠 수가 있어요.
Nice.
다음으로 엠버 너프인데 게이지를 일단 풀로 채워본 다음에 게이지를 풀로 채우면 이렇게 세 번 연속으로 회전을 하는데 이제 회전을 하는 동안에는 다시 차징을 할 수 없게 됐어요. 이제 너프 전에는 회전을 하면서 다시 차징을 할 수 있었는데 세 번 회전이 끝나야 차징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엠버가 너프가 됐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엠버가 이렇게 한번 돌고 나면은 이 상태로 계속 엠버가 돌아다녔는데 이제 버그가 수정이 됐어요. 어, 그래서 엠버로 완전 팽이처럼 계속 회전을 하면서 마구마구 피업을 했었는데 이제 라이프 스틸도 너프가 됐고 그 다음에 엠버도 너프가 돼서 이제 삼십 대 삼십이나 스쿼드에서 엠버의 위력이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엠버가 너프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배드워즈 오월 패치를 알아봤는데 라시가 rework가 돼서 라시 인기가 많아질지 궁금해지고, 다음에 라이프스틸이랑 엠버가 너프가 돼서 삼십 대 삼십에서 난리를 치던 흡혈 엠버가 조금은 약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교도 자판기에서 나오는 곰발톱도 엄청나게 세져서 이거를 솔로에서나 스쿼드에서 활용해 본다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 이렇게 라시가 있고 좀 앞으로 간 상태에서 적을 당기면 어, 얘 뭐냐?
어?
공중에 떠있지?
이게 도대체 뭔가요?
이게 아닌데. 아무튼 블록 끝에 간 다음에 이렇게 베이컨을 끌어오면은 어, 이게 랭인지 몰라도 어, 베이컨이 하늘에 떠있어. 이건 아니야. 다음으로는 스카이워즈. 이게 스쿼드에서 더블 듀오 모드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 대 이, 이것도 이 대 이 모드도 다시 돌아왔어요.